안녕하세요. 유튜버 inaekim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집에서도 쉽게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할 수 있는 하림 에어프라이어 그릴드 통날개를 가지고 왔어요. 여러분은 치킨에서 어떤 부위를 제일 좋아하세요? 저는 날개를 제일 좋아하는데요. 요즘 외식을 많이 못 하시잖아요. 외식 대신에 저는 요즘 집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해서 조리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 제가 가져온 하림 에어프라이어 그릴드 통날개가 진짜 진짜 <laughs> 맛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. 윙을 먹을까 봉을 먹을까 고민 중이시라면 쫄깃한 윙과 담백한 봉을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에어프라이어 그릴드 통날개가 진짜 최고예요. 하림 에어프라이어 그릴드 통날개 같은 경우는 이백 도씨의 고온의 오븐에서 두 번 구워서 껍질이 바삭한 상태에서 냉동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 그리고 건강한 녹차유로 여섯 시간 이상 숙성된 촉촉한 큼지막한 통날개예요. 그럼 지금부터 조리를 시작해 볼게요. 조리는 저기 뒤쪽에 있는 에어프라이어에서 할 거예요. 일단 에어프라이어 문을 열고 에어프라이어 판을 꺼낸 다음에 종이 호일을 깔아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에어프라이어 통날개를 개봉해 볼게요. 한 봉을 전부 개봉하면은 바로 이 정도 양이에요. 아직 안 구워졌는데 벌써 맛있어 보이죠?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 들어갔고 원래 이백 도로 예열한 다음에 십이 분에서 십삼 분 동안 조리 후에 먹으라고 하는데 제가 예열을 <laughs> 안 했어요. 그래서 저는 넉넉하게 이백 도로 십오 분간 조리해 줄게요. 진짜 맛있게 구워졌죠? 한번 열어볼게요. 십오 분 정도 구우니까 딱 먹기 좋은 정도로 구워졌는데 저는 좀 더 바삭하게 구워지는 게 좋아서 오 분 정도 더 조리를 해줄게요. 저는 이십 분 정도 구웠는데 기름기가 쫙 빠져서 딱 제가 좋아하는 정도로 정말 잘 구워진 것 같아요. 지금부터 하림 에어프라이어 그릴드 통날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정도 크기면은 아마 옛날 통닭 한 개 정도 크기는 될 것 같아요. 혼자 먹기에도 좋고 어, 둘이서 나눠 먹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지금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에어프라이어로 구워서 껍질은 바삭하고 속은 굉장히 부드러워요. 양념이 살짝 매콤한데 불닭볶음면 정도 맵기인 것 같아요. 맛있어요.
뼈가 굉장히 깨끗하게 살이 잘 발라졌습니다. 껍질이 굉장히 바삭해서 맛있어요. 이 정도면 배달시켜 먹는 치킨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바로 구워서 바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기름기도 쫙 빠져가지고 느끼하지도 않고 이렇게 한 개를 다 먹었는데 여러분 이거는 구매하셔야 합니다. 집에서 에어프라이어 있으신 분들은 해먹으면 돼요. 살짝 매콤한 치킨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좋을 것 같아요. 음. 음. 살이 진짜 부드러워서 한 입 먹으면 저절로 분리가 돼요. 역시 치킨은 손으로 자꾸 뜯어 맛있는 것 같아요. 이 치킨은 혼자 먹어도 맛있어요. 하림 에어프라이어 그릴드 통날개가 정말 커요, 여러분. 제가 여자치고 주먹이 굉장히 큰 편인데 제 주먹이랑 비교해도 굉장히 큽니다. 술안주나 야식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게요. 오랜만에 이렇게 먹는 방송, 먹방을 찍어보았는데요. 정말 맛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거니까 너무 광고처럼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두 조각만 먹어도 진짜 배불러요. 이 제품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입력해 놓을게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